왜? 오카야?
어느 날 제 대학 동기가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렇게 친한 동기는 아니고 그냥 가끔 인스타로 안부 묻는 정도랄까요?
나왔어, 오카야.
웬일이래? 먼저 연락도 다 하고.
아니, 그냥 근처 지나갈 일이 있어서 혹시나 해서 연락했지. 강아지 산책 중이었구나.
응응. 갑자기 이 친구가 저한테 전화 걸더니 근처라고 잠깐 볼 수 있냐고 해서 오라고 했었거든요.
야, 너 강아지 진짜 예쁘다. 어쩜 이렇게 예쁘지?
그치? 너도 강아지 키워?
아니, 그냥 좋아만 해. 결혼하고 나서 키울까 생각 중이야.
뭐야? 너 결혼해? 아, 그래서 갑자기 연락한 거구나.
겸사겸사지. 그래서 말인데, 너 강아지 엄청 예쁘잖아.
응?
나 웨딩 사진 찍을 때 강아지 좀 빌려주면 안 돼? 강아지랑 같이 찍으면 엄청 예쁘게 잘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뭐라고? 너 진심이야?
그럼 멀리서 여기까지 왔는데 진심이지.
그건 좀 곤란한데. 우리 탕이 차멀미도 있고 좀 그래.
아, 한 번만 빌리자. 응?
아, 싫어. 무슨 강아지가 물건도 아니고 빌려달래? 됐어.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친구가 멀리서 와서 결혼한다는 게 그깟 강아지 하나 못 빌려주냐?
뭐? 그깟 강아지? 말 다 했냐?
그냥 빌려달라고 해서 그래? 돈이라도 줘야 되나?
아, 됐다. 갈 길 가라. 길거리에서 더 싸우기 싫어서 이대로 헤어졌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자기 인스타에 제 욕을 엄청 써놨더라고요.
오카 얘 쪼잘한 건 학교 다닐 때부터 알아봤지. 결혼하는데 작은 부탁 하나 못 들어주네.
순간 열받아서 저도 인스타에 글 썼어요. 강아지 빌려달라는 게 작은 부탁인가 싶네. 강아지가 무슨 물건도 아니고. 안 그래? 아, 그리고 돈 줄 테니까 빌려달라고? 이번에 돈 많은 신랑이라도 잡았나 봐. 제가 글을 쓰니 주변 지인들은 다 제 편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강아지는 물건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 얘기가 신랑 될 사람한테까지 얘기가 들어갔나 봐요. 들리는 소문으로는 파혼 얘기까지 들리더라고요. 며칠 뒤에 제 폰으로 수십 통 전화 온 거 보면. 야, 너 또 내 옷 입고 가냐?
<laughs> 나 옷이 별로 없잖아.
뭔 소리야? 네가 나보다 옷 더 많거든? 그리고 너 저번에 옷 입고 갔다가 옷에도 뭐 잔뜩 묻혀오고 구두도 막 구겨 신은 것 같더라.
아, 그건 술 마셨다가 나도 모르게.
아, 님들 얘기 좀 들어보세요. 룸메 때문에 짜증나 미칠 것 같거든요. 룸메가 자꾸 내 옷 가져다가 입는데 이거 어쩌면 좋죠? 웃긴 건 걔가 나보다 옷도 더 많고 신발도 더 많은데 맨날 내 거 가져가서 저래요. 어? 뭐야? 내 옷 어디 갔지? 나 오늘 외출 때 그거 입으려고 했는데. 야, 네가 내 옷 입고 나갔냐?
아, 쏘리. 나 급하게 나오느라고 네 옷 입고 나왔어.
그걸 왜 말도 안 하고 입어! 심지어 얘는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내 옷 가져다 입을 때도 많아요. 솔직히 이게 말이나 되냐고요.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난 얘를 골탕 좀 먹이려고 했죠.
아, 너 구두 못 보던 거네. 새로 산 거야?
그거? 이쁘지?
완전 대박. 나 오늘 밖에 나가는데 신고 가도 돼?
그래, 신어. 친구는 내 하이힐 이쁘다면서 그걸 냉큼 신고 나가더라고요. 근데 그 구두 사실 예전에 샀다가 굽이 부러져서 그냥 안 신고 상자 안에 보관해놨던 거였거든요. 그러다가 친구 골탕 먹이려고 부러진 굽을 접착제로 살짝 붙여가지고 문 앞에 놔둔 건데 얘가 그걸 덥석물지 뭐예요? 아니나 다를까 좀 있다가 친구한테 전화 오더라고요.
야, 이거 구두가 왜 이래? 굽이 나갔어!
뭐? 정말?
아씨, 이거 어떡해. 나 늦었는데 굽 부러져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겠어. 발도 무지 아프고.
이상하네. 새 구두가 왜 그러지? 네가 또 막 신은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얌전하게 신었는데. 아씨, 나 어떡해. 저기, 구두 좀 얼른 가져다 줄래?
쏘리, 나도 지금 나가봐야 해서. 그냥 패션이라고 하고 신어.
야! 너 이렇게 세게 할 거야? 네가 친구냐?
암튼 이만 끊는다. 아 참, 그리고 너 내 구두 망가뜨렸으니까 구두값도 물어내라. 그 후로 전화를 끊고 속 시원해진 나는 놀러나갔어요. 그 후로 친구는 제게 구두값도 물어내고 제 물건을 탐내지 않았답니다.
난 이 집 떡볶이가 제일 좋더라.
야, 이번엔 진짜 네가 사는 거다.
알았어, 알았다니까. 속고만 살았나 왜 이래?
속고만 살았지. 지금까지 맨날 네가 낸다 그러고 이래저래 쏙쏙 빠져나갔잖아. 먹기는 지가 제일 많이 먹으면서. 너 어제도 편의점 계산하는데 지갑 어디 뒀는지 모르겠다고 찾는 시늉만 하다가 내가 냈잖아.
이번엔 아니라니까? 어제 얻어먹은 것까지 해서 오늘 진짜 내가 쏜다. 말리지 마.
집 가는 길도 같고 이런저런 취향이 잘 맞아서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두 명이 있는데요.
그중 한 명이 꼭 어디서든 계산할 때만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빠져나가요. 계좌로 보내라고 하면 그냥 얻어먹은 만큼 사겠다고 하고서는 지갑을 못 찾겠다는 둥 뒤에서 시간을 질질 끌면서 돈 안 내려고 개수작을 부려요.
아, 시원하게 오늘 아이스크림 하나 땡기면서 집에 갈까?
너나 먹고 가.
아, 왜 또 그래?
너 며칠 전에도 네가 떡볶이 쏜다더니 갑자기 옷에 떡볶이 국물 흘렸다고 사색이 돼서 팔짝팔짝 뛰느라 미경이가 냈잖아. 너 진짜 우리가 우습냐?
바로 조치 안 하면 안 지워질지도 모르잖냐. 아, 진짜 진짜로 오늘은 내가 살게. 진짜 진짜 친구 좀 믿어줘라.
진짜 이번엔 네가 사라. 진심이다.
야, 그래. 나 좀 믿어봐.
계산하려는데 갑자기 폰 배터리가 다 돼서 삼성페이를 할 수가 없다고 보조 배터리를 찾아야겠다며 천천히 가방을 뒤지며 또 슬슬 시동을 걸더라고요. 됐다고 그냥 가자고 해도 아니야, 찾을 수 있어 이러면서 시간을 끌더라고요. 너무 화가 났는데 뒤에서 사람들은 짜증내고 있고 직원도 답답하다는 표정을 하고 있길래 너무 짜증나고 쪽팔려서 제가 또 내버렸어요.
하필이면 오늘 딱 지갑을 안 가져왔는데 삼성페이도 안 되고 어쩌냐.
너 진짜 장난 아니야?
<laughs> 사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다 된 걸 몰랐어. 내가 일부러 이랬겠냐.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나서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었어요.
야, 웬일이야? 진짜 네가 사는 거야?
응, 우리 시험도 끝났고 엄마가 기분이 좋았는지 갑자기 보너스로 용돈을 얹어줘서 많이 먹어 다들.
와, 맨날 나 구박만 하더니 네가 먼저 이런 데까지 오자고 하고. 나 스테이크도 시킨다. 파스타도 퐁듀도 시킬까?
야, 다 먹지도 못하겠다. 아니야, 다 시켜. 오늘 돈 진짜 많아.
아싸!
콜라를 너무 많이 마셨더니 심하렵네.
나도 그래.
화장실 다녀올까? 우리 화장실 금방 다녀올게.
설마 화장실 가서 시간 끌고 나한테 덤탱이 씌우려는 건 아니지? <laughs>
야, 내가 너냐? 이거 내 카드. 이걸로 계산하고 있어.
너 포인트 카드는 없지? 그럼 내 거 적립한다.
그러든지. 손님, 이 카드는 잔액 부족으로 확인됩니다. 다른 카드 없으세요?
네? 그럴 리가요? 잠시만요.
제가 개수장녀에게 준 카드는 잔액이 1,000원인 체크카드였어요. 전화가 미친 듯이 오는데 일절 받지 않고 문자만 한 통 남겼죠. 잘 먹었어. 그동안 네가 사고는 싶어 하는데 예기치 않은 상황 때문에 못 사는 것 같길래 내가 자리 좀 마련했어. 우린 집이 가까워서 집으로 화장실 가고 있어.
아, 혹시 또 폰 배터리 없어서 삼성페이 못 내는 거면 카운터에 폰 충전 맡겨달라고 하고. 아, 내가 카드에 1,000원 넣어놨거든? 소화 안 될 텐데 가다가 콜라라도 사 먹어. 그럼 잘 먹었어? 그 뒤로도 개수장녀에게 전화가 100통은 넘게 왔는데 다 씹었답니다. 앞으로 친구고 뭐고 받을 만큼 꼭 돌려주려고요. 아, 맛있게 먹었다.
여기 맛집이라더니 진짜 인정 각이네.
계산해야지. 반씩 내자. 반 나누면 얼마지?
어, 그래.
내 친구 중에 꼭 무조건 더치페이 하자는 애가 있거든요. 얜 진짜 뻥 안 까고 10원까지도 더치페이 하는 애예요. 근데 전 제가 얘한테 사준 적도 많고 쏜 적도 많은데 얜 그런 거 생각 안 하는지 지가 산 적은 한 번도 없고 무조건 반씩 내자는 거예요. 솔직히 좀 짜증나고 정내미 떨어지더라고요. 야, 반씩 계산하자. 아, 나 지금 현금 없는데. 그래? 그럼 일단 내가 카드로 낼 테니까 이따가 내 계좌로 반 보내.
근데 꼭 그래야 돼? 얼마 하지도 않는데.
어머? 뭔 소리야? 나보고 다 내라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너 사준 적도 많잖아. 이건 얼마 안 하는 건데 그냥 네가 좀 내주면 안 돼?
야, 그건 그거고. 네가 산 얘기가 여기서 왜 나와?
그래, 알았다. 이따가 계좌로 보내줄게. 진짜 완전 얄밉더라고요. 뭐라도 막 하고 싶은데 그러지도 못하고 그냥 참았어요.
내가 빵 좀 사왔거든? 우리 이거 먹자.
빵? 나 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그냥 좀 먹어. 참, 그리고 이거 내가 계산했으니까 반 내라.
뭐? 네가 말도 안 하고 사놓고선 무슨 소리야. 그리고 나 빵도 안 좋아하는데.
친구가 사온 거 안 먹을 거야? 다 같이 먹자고 사온 거잖아. 그리고 같이 먹는 거니까 반 내라는 건데 왜 그래?
아, 정말. 알았어, 낼게. 됐냐? 너무 얼척없고 진짜 정뚝떨이어서 절교할까도 생각했는데 제가 또 은근 정이 많아서 막 그러지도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속으로만 끙끙 앓는 거죠. 뭐, 그래도 여름 받으니까 어떻게 얘 좀 혼내줄 수 없을까 고민을 좀 했어요. 야, 내가 길 가다가 이쁜 장갑이 있어서 사왔어. 이거 봐. 이쁘지?
어, 이쁘네.
이거 같이 끼려고 사온 거니까 더치하자. 반만 내.
에? 뭐래? 누가 장갑 낀다고 그랬어?
친구가 같이 끼자고 사온 건데 싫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장갑을 어깨 같이 껴. 짝이 안 맞잖아.
괜찮아. 우정의 표시로 나 한쪽, 너 한쪽 이렇게 끼면 돼.
헐.
낄 거지? 우리 친구 맞지?
그래, 친구지.
<laughs> 자, 여기. 이거 한쪽 끼고 그럼 이따가 계좌로 보내라. 친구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장갑만 만지작거리더라고요. 그리고 전 사실 집에 장갑 한쪽 잃어버려서 다른 한쪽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같은 디자인 장갑으로 사서 필요한 한쪽은 제가 갖고 나머진 걔 준 거예요.